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 선고 이공일구 다 이팔이 삼삼삼 판결. 사건명 근로자 지위 확인 등. 일. 근로자의 정년을 육십 세 미만이 되도록 정한 근로계약이나 취업규칙, 단체협약의 효력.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촉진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에 위반되는 범위 내에서 무효. 및 이때 정년을 산정하는 기준. 실제의 생년월일. 정년 제도의 설정 여부나 기준 등은 원칙적으로 개별 사업장마다 자율적으로 정할 수 있다. 다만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개정 지방공기업법 제사십구 조에 따른 지방공사에는 이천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. 이천십삼 년 오월 이십이일 개정된 고용상 연령차별금지 및 고령자 고용촉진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에 의하면 사업주는 근로자의 정년을 육십 세 이상으로 정하여야 하고 제일 항 사업주가 근로자의 정년을 육십 세 미만으로 정한 경우에는 정년을 육십 세로 정한 것으로 간주되므로 제이 항 근로자의 정년을 육십 세 미만이 되도록 정한 근로계약이나 취업규칙, 단체 협약은 위 규정에 위반되는 범위 내에서 무효이고 정년은 실제의 생년월일을 기준으로 산정하여야 한다. 이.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촉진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가 개별 사업장의 정년이 육십 세 이상으로 정하여진 경우에도 적용되는지 여부. 소극. 고용상 연령차별 금지 및 고령자 고용촉진에 관한 법률 제십구 조는 정년의 하한을 육십 세로 정하는 강행규정으로 개별 사업장의 정년이 육십 세 이상으로 정하여진 경우에는 적용되지 않는다. 삼. 천구백오십육 년 하반기 출생자인 갑 등이 이천십이 년 을공사에서 병주식회사로 전적할 당시 을공사의 인사규정에 따른 정년은 만 오십팔 세였고 을공사가 전적 시 정년이 이 년 이상 남은 사람은 정년이 삼 년 연장되어 만 육십일 세가 정년이 되며 전적 후 을공사의 정년이 연장될 경우 추가 연장된 정년만큼 을공사가 고용을 보장한다는 취지로 약정하였으며 그 후 을공사는 인사규정을 개정하여 직원의 정년을 만 육십 세로 변경하면서 천구백오십육 년생은 이천십육 년 유월 삼십일 퇴직한다고 정하였는데 위 약정에 따라 보장되는 갑 등의 정년이 문제된 사안에서 갑 등의 정년은 개정된 인사규정에 따른 을 공사의 천구백오십육 년생 직원들의 정년 퇴직일에 삼 년을 더한 날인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까지로 연장되었다고 봄이 타당하다고 한 사례.